안녕하세요, 풋볼잡스입니다. 이피엘 삼십육 라운드 토트넘이 웨스트햄에 영 대 일 패배를 당했는데요. 패배도 아쉽지만 특히 후반 십일 분 손흥민 완벽한 찬스에서 토트넘 수비수에게 파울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심판 결국 페널을 불지 않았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럼 여기에서 그 논란의 장면 같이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 데이비스가 중앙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한 명 벗겨내고 데니 로즈와 이 대 일 패스. 데니 로즈 패스가 수비 태클에 걸려 루카스 모우라 발에 지나면서 오른쪽에 있는 손흥민에게 연결되고 손흥민에게 드디어 좋은 찬스가 오는데요. If 만약에 여러분이 이 상황에서 손흥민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손흥민에게 세 가지 선택이 있었을 건데요. 첫째, 그냥 논스톱으로 슈팅으로 발라버리느냐. 둘째, 슈팅 때리는 척하며 앞으로 오른쪽으로 살짝 치고 가서 오른발로 때리느냐. 셋째, 슈팅 때리는 척하며 수비수 오는 반대편으로 접으며 왼발로 때리느냐. 과연 손흥민 선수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역시 손흥민은 선택상 세 번째, 소니 스타일처럼 슈팅 때리는 척하며 수비수 오는 반대편으로 잘 접었고 공이 수비수 발에 걸리지 않아서 크리스탈 팰리스와 맨시티전 골처럼 또 골이 예상이 되는데요. 아, 근데 이게 웬일? 웨스트햄 왼쪽 풀백 마스쿠아죠? 마스쿠아가 손흥민을 대놓고 밀쳤는데 페널티킥이 선언되지 않았고요. 바로 뒤에서 본 심판 손흥민에게 단호하게 손가락을 저으며 페널티킥이 아니라는 신호를 보냈는데요. 아, 여기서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다시 봐도 명백하게 수비수가 손흥민을 완벽하게 밀쳤고 그 강도도 좀 세 보였거든요. 야, 이 정도면 페널티킥 줘야 되는 상황 아닌가요? 좀 아쉬움이 좀 크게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충격적인 패배로 당장 챔스 사 강 아약스전과 남은 리그 경기 상당히 걱정이 되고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다시 한번 손흥민이 토트넘을 멱살 잡고 챔스 결승과 리그 삼 위 굳히기를 지금 풋볼잡스도 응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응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클릭, 구독 클릭 감사합니다.